안녕하세요. 저는 아시아 FlowRider 챔피언 송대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어, 로그 플로우보드와 함께 베리얼 힐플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리얼 kickflip 영상은 이렇게 몇 가지 있는 것 같고 또 많이들 연습을 하시는데 varial kickflip보다 varial heel flip이 조금 더 어려워 하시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어려운 기술일 것 같은데 어, varial kickflip이나 varial heel flip이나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연습을 하시면 어, 동일하게 어, 쉽게 varial heel flip도 여러분의 어, 기술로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베리얼 힐플립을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뭐 ollie가 적당히 연습 어느 정도 하시고 frontside shove-it을 landing을 잡는 정도만 느낌이 있으시면 바로 varial heel flip의 연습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heel flip을 정확하게 못하더라도 잘 안 되시더라도 어떻게 보면 varial heel flip을 더 빠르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heel flip을 연습하시면서 잘 안 되더라도 varial heel flip도 같이 연습을 하셔서 어떤 뭐 더 먼저 기술을 잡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먼저 varial heel flip의 스탠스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발의 위치는 보드 정 가운데에서 조금 더 앞에 발을 두고요. 뒷발은 테일 위에, 테일 이쪽에 두고 앞발이 살짝 정 가운데, ollie가 십일자에서 정 가운데라면 앞발이 조금 더 발가락 쪽으로 살짝 이렇게 당기셔서 어, 살짝 중심이 약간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정 가운데인데 정 가운데서 살짝 앞에 있는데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더 앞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발가락 쪽으로 앞으로 어, 앞발이 이동한다 느낌이 되시면 될 것 같고요. 뒷발의 경우에는 조금 더 앞축으로, 앞축이 테일의 정 가운데를 킥한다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정도였다면 약간 뒤꿈치 쪽으로 조금 더 살짝 뒤로 간다. 그러니까 앞발은 약간 앞쪽으로, 발가락 쪽으로, 어, 그리고 뒷 테일 위에 있던 뒷발은 약간 뒤꿈치 쪽으로 살짝 뺀다는 느낌의 기본 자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선은 노즈나 자기 보드 바닥 밑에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어느 기술이든 마찬가지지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무게중심입니다. 무게중심이 이렇게 딱 중심축에 서 있어서 항상 다운 기술이 들어가고 랜딩에도 항상 가운데 있는 것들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역시 varial heel flip도 동일하게 중심을 그대로 다운하시고 up하면서 뒷발을 frontside shove-it, pop을 누르면서 발을 앞으로 쭉 뻗는다는 느낌입니다. 이게 동시에 팝 누르고 프레스로 주고 동시에 대각선 앞으로 밀고 이 동작을 같이 이루어지게 되면 보드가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.
이때 앞발의 힐로 돌아가는 힐로 이 부분, 레일 부분을 대각선 위로 끌어올려서 대각선 밑으로 차준다 생각하시면 보드가 이렇게 돌아가서 돌아가고 잡고 landing. 바로 이 동작이 베리얼 힐플립 동작입니다. 자, 다시 설명하면 어, 다운할 때 무게중심, 어, 발 위치 정확하게 잡으시고요. 다운할 때 무게중심 오 대 오, up하면서 뒷발 누르고 앞으로 팝 차면서 보드가 돌아갈 때 앞발은 살짝 끌어올렸다가 대각선 힐로 차준다. 그래서 느낌상은 이런 느낌? 뭐 약간 가위차기 느낌? 그걸 이제 동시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어, 베리얼 힐플립 동작이 어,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베리얼 힐플립 할 때 많이 안 되는 경우가 어, 이 앞발이 안 걸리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걸리더라도 반바퀴만 걸리고, 그래서 그런 경우가 가장 흔한 경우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다운하고 up하면서 뒷발은 차주고 앞발이 좀 더 중요한데 어, 돌아가는 거에 앞부분에 힐을 찬다고 생각하시면 보드가 잘 안 걸립니다. 느낌상은 내 생각상으로는 아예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뒷발로 완전 뒤쪽에 밑으로 차준다고 생각하시고 차시면 보드가 돌아가다가 뒷발의 밑에 걸려서 돌고 돌고 landing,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보드가 앞발의 flip이, heel flip이 잘 안 걸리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더 뒤로 뻥 순간 스냅으로 차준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잘 걸립니다. 보드의 이쪽 면을 차준다는 생각 느낌이 아니고 난 돌아가는 이쪽 여기를 차준다 생각으로 차주면 보드가 확실히 잘 정확하게 heel flip이 잘 걸려서 보드가 한 바퀴 돌고 보드 반 바퀴 돌고 정확한 베리얼 힐플립 하시기에 좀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. 뒷발도 frontside shove-it 연습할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돌린다는 느낌. 이것도 사람에 따라 틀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regular, goofy 이제 양쪽 다 베리얼 힐플립이 가능한데 저는 이제 switch stance가 오히려 더 쉽고요. goofy가 쉽고 regular일 경우에는 goofy보다는 regular인 경우에는 뒷발을 조금 더 많이 뻥 차는 경향이 있습니다. 느낌상. 그래서 goofy일 때는 살짝만 딱 차줘도 보드가 반바퀴 돌아가는데 frontside로 돌아가는데 regular일 때는 똑같은 느낌으로 차주면 보드가 잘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건 사람마다 잘 돌아가시는 분도 상관이 없고 보드가 백팔십 도 돌아, 보드가 백팔십 도가 잘 안 돌아가서 잘 안 돌아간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백육십 도를 돌린다 생각하시고 frontside 어, three shove-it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다운해서 좀 더 과감하게 빵 앞으로 차주시면서 앞발은 대각선 뒤로 뻥 차준다 이런 느낌으로 차주시면 뒷발의 보드도 확실하게 돌고 앞발도 잘 걸려서 landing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또 항상 중요하지만 다운하고 up하면서 앞발의 flip과 뒷발의 스냅을 차주실 때에도 무게중심을 항상 가운데 딱 서 있으셔야 됩니다.
뒤쪽으로 중심이 가 있으면 당연히 뒤로 넘어지겠고, 너무 앞쪽에 있으면 중심이 앞으로 넘어지겠죠. 그래서 그 부분 유의해서 중심은 항상 가운데 가운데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, 베리얼 힐플립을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어, varial heel flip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 대 오로 다운하시고 팝 차면서 뒷발 과감하게 스냅, 앞발 돌려서 뒤꿈치 힐로 차시고 랜딩. 마지막으로 어, 잘 안 되는 틀리는 유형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아, 뭐 좀 전에 설명한 것도 좀 동일한 건데, 자, 제일 먼저 varial heel flip이 안 되는 경우, 반바퀴만 돌거나 아니면 아예 앞발이 걸리지 않는 경우, 그런 경우는 어떤 거다? 다운하고 up할 때 내 뒷발이 끌어올려서 발 들어서 대각선 뒤쪽으로, 생각보다 더 뒤로, 보드의 여기를 찬다는 느낌보다 아예 뒤쪽을 찬다는 느낌으로 차주시면 보드가 정확히 잘 걸려서 한 바퀴 따라락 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드가 안 걸린다 그러면 좀 더 뒤로 차준다, 힐로, 그 느낌 이렇게 생각하셔서 연습하시면 개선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보드가 그냥 front shove it 하면 백팔십 도가 쉽게 쉽게 도는데 이 varial heel flip kick과 같이 하면 보드가 또 잘 안 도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뭐다? 삼백육십 도를 돌린다 생각하고 조금 더 과감하게 앞으로 확실하게 더 많이 돌린다 생각하시고 과감하게 찾아주시면 보드가 백팔십 도 정확히 돌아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게중심 뒤로 가는 거, 앞으로 가는 거 주의하시고요. 이 부분 또 개선이 돼서 보드도 돌리고 보드도 백팔십 도 돌리고 플립도 정확히 먹었는데 랜딩 시에 발이 또 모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모이면 어떻게 한다? 제가 모든 기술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발이 랜딩 시에 모이게 되면 내가 의식적으로 좀 넓게 랜딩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조금 조금씩 개선이 조금 더 빠르게 개선이 되고, 발이 이렇게 정확하게 내가 기술을 들어갈 때 스탠스 랜딩을 하셔야지만 안정적인 랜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로그 플로우보드와 함께 varial heel flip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멋있는 어, 동작에 대해서, 트릭에 대해서 갖고 여러분들과 영상을 어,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피스.